김홍우 교수님은 우리나라의 아마 정치 철학 분야에서는 최고가 아니실까 생각됩니다. 어렵기로 유명한 후설, 하이데거 이런 철학을 정치 철학에 연결시킨 대가시고요. 한국 정치사, 동양 정치 철학까지 연구하시고 만년에 법과 정치라는 주제에 천착하시게 되었습니다. 서양 정치학은 고래로 법과 정치를 굉장히 긴밀하게 놓고 연구해 왔는데 이런 점을 잊어버리고 정치학을 연구하니까 폭이 좁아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법과 정치가 가장 잘 연결되어서 발전한 보통법을 중심으로 진정한 법치의 이념, 그리고 법과 정치가 어떻게 함께 잘 발전할 수 있는지를 큰 과제로 삼으셨습니다. 이번에 세계 근대 문명의 법치를 발전시키고 법과 정치의 모범이 된 영국 근대사, 그 중에서도 가장 정점인 명예혁명의 재성찰을 통해서 우리 사회의 법치를 어떻게 하면 한 단계 더 높은 차원으로 제시할 수 있는지 강연해 주실 것입니다.